반갑습니다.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. 아, 형님들, 누님들 구독, 좋아요, 댓글, 멤버십, 카페 가입 감사하고요. 우리 멤버십 분 중에 하나가 음, 그 뭐야, 흑미 깨강정이랑 그리고 견과류를 주셨습니다. 제가 그래서 먹고 어, 뜨뜻한, 어, 손이 따뜻해졌어. 어, 그거 먹었다고 손이 따뜻해졌네. 하루 종일 굶었다고. 아, 하루 종일 굶다가 그거 먹으니까 손이 좀 따뜻해졌네요. 어, 신기하다. 열난다. 음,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어, 골든 센츄리, 플레이위드 마니커, 공구우먼, 아시아종묘, 희림, 한성기업은 어, 어제자 자리에서 그 얘네는 이제 시작하는 애들이에요 라고 얘기했죠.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다 뭐 똑같이 생겼어요. 위치가 거의 뭐 얼추 다 똑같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비즈니스온이랑 대한제당은 일삼오 매매를 해도 어, 무난한 자리다. 이거 물론 이제 대한제당은 어제 일삼오여서 오늘 왔다 갔다 한 게 이십 퍼센트를 찍고 왔지만, 아, 그래도 또 다음 주에 더 달리기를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얘네 두 개는 일삼오 매매를 천천히 하셔도 충분히 수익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. 아, 얘네는 바로 달리기를 하지 않으면 조금 곤란한, 어, 그냥 바로 달렸으면 좋겠다. 아, 이런 사이즈의 친구들인데 역시 뭐 일삼오를 해도, 어, 괜찮아 보입니다. 이건 조금 덜 검증이 됐어요. 어, 조금 덜 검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, 어, 우리 고른 애들이 잘 갔으니까 <laughs> 오늘 장이 빠지는 와중에서도 걔네들이 난리를 치고 올라갔어요. 보여드리면, 어, 장이 이렇게 막 빠지는 와중에서도 얘네들은 뭐 육 퍼센트 가고, 이거는 십삼 퍼센트, 이거는 십사 퍼센트, 얘도, 어, 구 퍼센트, 한탑도 십팔 퍼센트, 대한제당도 십구 퍼센트, 거의 뭐 다 얘네들은 미친 척 갔다 왔죠. 장이 이렇게 완전 무너지고 있는데, 아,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빠지고 나서 어제 육백 원, 칠백 원 얘기를 했는데 여기까지만 하고, 아, 다음 주에는 이렇게 자리를 잡고 오월 달에는 이렇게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그려줄 것 같습니다. 이것만 깨지 않으면. <laughs> 이거 깨고 야 나 밑으로 갈 거야 다 죽었어 뭐 이렇게만 하지 않으면, 여기서 이렇게 좀만 자리만 잡고 버텨만 주면 그 다음에는 뭐 위로 가지 않을까. 오월 달에는 그렇게 올라가지 않을까. 어우, 야, 너 장 설명을 하고 있니? 어디까지 했지? 음, 아, 설명만 했구나. 어, 여기는 이렇게 초반에, 아, 어, 어제 내일급등 기, 고른 기준으로 한 거고, 어, 얘네들은 일삼오 매매를 해도 괜찮은 친구들의 타입입니다. 먼저 비즈니스 온의 목표가는 두 군데인데요. 만 이천오백 원하고 삼만, 만 삼천오백 원이에요. 아, 만 이천오백 원하고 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 만 이천오백 원.
어, 십 퍼센트가 나오네요. 만 삼천오백 원 십팔 퍼센트가 나오네요. 그러니까 충분히 일삼오 매매 천천히 잡아두면 어, 더 수익 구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대한제당도 마찬가지고 뭐 이제 시작하는 거죠. 거래량 하나 터트렸으니까 이렇게 재미없게 해도 쭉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. 어, 쭉 올라갈 때 냅다 파시면 되고요. 어, 한성기업 목표가는 한 육천 원 정도, 육천 원 정도 사, 오 퍼센트 보시면 되고요. 희림은 어, 저항자리가 사 퍼센트대에 있네요. 구천구백오십 원. 어, 그리고 이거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 십 퍼센트대에 접어드는데 만 삼백 원 정도, 만 삼백 원 정도 되겠습니다. 칠, 팔 퍼센트 있네요. 아시아 종묘는, 어, 일단은 한 사천 원쯤에, 아, 좀 부담스러우니까 삼천구백오십 원 칠 퍼센트 정도의 전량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. 공구오모는 자기 몸통의 꼬리를 넘어가면 이 매물벽을 넘기고 나서 아, 그 다음엔 더 갈 수 있는데 일단 자기 몸통의 꼬리 만 천 원 정도의 전량 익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마니커입니다. 오늘 왜 닭고기 애들이랑 이지바이오랑 뭐 이런 게 뜨는 거 보니까 아마 이제 그 돼지열병이나 새 뭐 이게 뭐 있나 봐요. 어, 복날도 아니고, 음, 아니면 닭고기 수요가 늘어났나? 음, 마니커랑 뭐, 뭐, 그 에프엔지 뭐 이런 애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 닭고기 수요에 대한 이야기나 아니면 그 조류독감이나 뭐 이런 뉴스가 좀 나올 것 같은데, 아, 천오백육십 원 이 정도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빨리 도망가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. 물론 저기 위에 천팔백 원 넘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쭉 넘어가는 부분이 있긴 한데 일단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도망가십시오. 어, 플레이위드는 저기 위에 한 칠천오백 원 정도, 어, 구 퍼센트 정도 보시는 것도 괜찮고, 얘가 빠꾸 없이 달리기 하면 팔천오백 원도 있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막 이렇게 달리기 해도 괜찮아요. 골든 센츄리고요. 골든 센츄리는 저항벽 한번, 어, 찍어주고 오지 않을까. 삼백사십 원입니다. 십삼 퍼센트 이 정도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주말 잘 지내세요. 음, 그리고 멤버십 감사합니다. 깨, 맛, 깨강정 맛있었어요.